왜요?
촌스럽게 장미가 뭐냐?
여자들 장미 안 좋아해요?
시뻘건 장미.
저번 모임에선 좋아라 했잖아요.
쓰레기통의 장미. 사과는 받아준다.
그런데 그렇게 문전박대 말고 조금만 더 친절할 순 없었어요? 잠깐 나와서 상황 설명 간단하게.
중고등학교 과외팀 친구 중에 하나야. 아주 나쁜 케이스 pancreatic cancer라고 마지막 인사하러 왔다고.
그래도 나중에 문자라도.
예, 나 그러기 싫었어. 밥 먹자.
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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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가.
결혼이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평생 통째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차지하는 최상의 행운이며 가슴 벅찬 새 출발이다. 하루빨리 결혼이라는 일륜지 대사를 치르고 어른 대접 받아라. 기쁜 소식 기다린다.